이 수직선에서 팔 점 구와 삼십팔 점 삼 사이를 똑같이 일곱 칸으로 나누었을 때 이 네모에 해당하는 수는 얼마일까요? 이게 문제인데요. 일단 우리가 먼저 뭐부터 구해야 되냐면 이 길이가 얼마인지를 구해야 돼요. 자, 여러분들 이거 한번 생각해 봅시다. 여기가 이고 여기가 오였어요. 이 길이가 얼마일까요? 이 다음이 삼, 사, 오잖아요. 한 칸, 두 칸, 세 칸에서 삼인데요. 어떻게 빨리 구할 수 있냐면 오에서 이를 빼면 이 길이가 나옵니다. 그러니까 이 길이는 삼십팔 점 삼에서 팔 점 구를 빼면 되겠다. 그죠? 삼십팔 점 삼 마이너스 팔 점 구를 하면 되는데 이거 한번 빼봅시다. 팔 점 구 빼면 안 빼지니까 하나 빌려오고 십에서 구 빼면 일 남고 삼과 더하니까 사. 그리고 칠에서 못 뺄 수가 없죠? 하나 빌려오고 십에서 팔 빼면 이고 칠이랑 더하니까 구. 이 점 구사가 되네요. 이십구 점 사. 이 점 구사가 아니고 이십구 점 사 이렇게 됩니다. 이 길이가 이십구 점 사인데요. 그럼 이 한 칸 한 칸은 얼마일까요? 일곱 칸으로 나누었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 한다? 한 칸, 한 칸의 길이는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 이십구 점 사 나누기 칠을 하면 되잖아요. 자, 그러면 이십구 점 사 나누기 칠 하면 칠, 사, 이십팔. 여기 십사가 남고 여기 점이 있잖아요. 그죠? 칠, 이, 십사. 그래서 이 한 칸 한 칸은 길이가 사 점 이가 됩니다. 이 한 칸 한 칸이 사 점 이예요. 여기 사 점 이, 여기가 다 사 점 이예요. 사 점 이, 사 점 이, 사 점 이. 그러면 팔 점 구에서 사 점 이를 더하면 이 숫자가 나오잖아요. 그럼 이 숫자는 어떻게 될까요? 팔 점 구에서 사 점 이를 두 번 더해야 되죠? 그럼 이 네모는요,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을 더하면 되죠. 그래서 네모는, 우리가 구하고 싶은 네모는 팔 점 구 더하기 사 점 이를 다섯 번 더해야 돼요. 사 점 이를 다섯 번 더하는 거하고 똑같은 게 뭘까요? 사 점 이에다가 오를 곱하면 되겠다. 그죠? 그래서 사 점 이 곱하기 오 이걸 하면 되는데 팔 점 구 더하기 사 점 이 곱하기 오, 오, 이, 십, 오, 사, 이십일. 소수점 아래 숫자 하나 있으니까 여기 점이 있어서 답은 이십일이 되겠죠? 여기 이십일. 그리고 팔 점 구와 더하면 이십구 점 구 이렇게 구해집니다.